몽골에는 여자애들이 특히 이제 따뜻하게 입어야 된다고, 그리고 밑에서 좀 따뜻하게 옷을 입어야 되고, 뭐 겨울이면 막 옷을 막 몇 개씩 입고 막 그러거든요. 근데 한국에는 애들이 그냥 이렇게 짧은 치마를 입고 맨살로 거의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. 그런 것도 되게 너무 한국 사람들이 신기했어요. 일단 영하 25도 막 40도 막 40도까지 내려가는 지역이 있어요. 그러면 진짜 라면 먹다가 라면이 거의 얼을 정도로 이렇게 좋은데 기분은 나쁘지 않은 추움. 근데 한국은 습기가 좀 있어가지고 좀 기분 나쁜 추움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모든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봐요. 그리고 몽골에 비해서 한국 추위는 뭐 깨떡 좀 막 이렇게 하는데, 근데 그렇진 않았고 왔을 때는 추위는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젖은데 좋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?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좀 처음에는 좀 그랬어요. <laughs>